구십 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텐츠는 제가 육 개월 전에 ZAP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업데이트된 내용과 함께 ZAP이 바이빗에서 상장을 한다고 해서 정보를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삼월 말쯤에 ZAP 관련해서 노드 판매 영상을 올렸었고요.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현재 바이빗에서 아이디오를 진행을 하고 있고, 바이빗에서 진행하는 IDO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서른여섯 개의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는데 평균적으로 알오아이, 그러니까 상승률이 이십 배 정도 됩니다. 이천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ZAP IDO 참여자가 백사십삼만 명을 넘겼습니다. 이건 진짜 엄청난 큰 수인데 그만큼 관심이 많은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배경이 있겠지만 조금이라도 좀 확실한 수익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참여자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력을 보면은 가장 최근에 했던 IDO 같은 경우에는 오십칠만 명, 이십삼만 명, 뭐 사만 명, 팔만 명, 팔만 명, 뭐 오만 칠천 명, 오만 삼천 명 등 백만 명을 넘은 프로젝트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백사십삼만 명이라는 역대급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아직 이틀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그 관심은 더 높아질 것으로 보고, 그리고 이 관심은 당연히 가격 상승으로도 옮겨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ZAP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블래스트 체인에서 베이스 체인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drops를 보면은 베이스 체인 관련해서 drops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drops를 진행을 하면은 보상을 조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몇 개 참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삼 불 정도인데, 많은 프로젝트에 참여한 사람은 어, 뭐 수십 불에서 수백 불 정도 리워드 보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하기 때문에 이 drops에 오셔서 이 뭐 프로젝트별로 하나씩 누른 다음에 여기 챕터를 눌러서 진행을 하시면 이 drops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노드를 구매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 포트폴리오에서 볼트에 들어가셔서 몇 개를 채굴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 개를 구매했었고, 그리고 현재까지 토탈 이천구백 개를 채굴을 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첫날 구매를 한 사람들은 대충 천오백 개에서 저처럼 한 이천구백 개 정도 채굴을 했을 것 같아요. 첫날 한 개를 구매한 사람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바이빗 지금 하나당 영 점 영사이로 되어 있는데, 바로 mending을 하려면 열 배 정도가 올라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예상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뒷부분에 계산을 한 게 있는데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바이빗 다음에는 올해 안으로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처음에 높은 가격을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예전에 뭐 델리슘이나 이런 노드들도 국내 빗썸에 상장하면서 크게 상승했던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가격 상승을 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ZAP의 tokenomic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큰은 총 삼억 오천만 개가 발행이 됩니다. 이게 수량을 보시면은 커뮤니티 treasury로 이십오 퍼센트 할당이 되어 있고요. vault sale에 이십 퍼센트인데 쉽게 말하면 노드 채굴에 이십 퍼센트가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팀 물량으로 이십오 퍼센트, 시드 투자 팔 퍼센트, 그리고 전략적 투자 칠 퍼센트, 그리고 아까 봤듯이 바이비트 아이디오의 일 퍼센트, 그리고 유동성 제공의 구 퍼센트, 어드바이저의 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총 삼억 오천만 개 발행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티지이 unlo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계산을 조금 해봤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총 오천칠백육십이만 개가 티지이 날 유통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상장 가격인 영 점 영사이를 곱하니까 초기 시가총액은 이백사십만 달러 정도 됩니다. 원화 기준으로는 삼십이억 정도 되고요. 이게 이제 상장했을 때 가격이고, 이게 두 배일 때 시가총액은 대충 육십오억, 세 배일 때는 백억 정도 되고요. 그리고 네 배일 때 백삼십억, 다섯 배일 때 백육십억. 그리고 노드를 첫날 바로 mending을 하려면 열 배가 올라야 되는데 열 배가 되면은 대충 삼백이십억 정도 시가총액이 형성이 됩니다. 그 열다섯 배까지 상승을 하면 오백억 정도 되고요. 이십 배가 상승을 하면 육백오십억, 그리고 삼십 배가 상승을 하면 시가총액은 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천억까지는 좀 너무 큰 것 같고, 어, 예상은 사실 하기는 어렵긴 한데 그래도 mending할 수 있는 이 가격대 열 배 정도만 올라도 좋은 가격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또 staking이 있습니다. 이 staking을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데, 우선은 ZAP을 staking을 하면 당연히 ZAP 코인을 기본적으로 이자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ZAP Labs에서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을 할 텐데 Labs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프로젝트가 launchpad처럼 프로젝트들이 상장을 할 텐데 여기에 상장을 하는 프로젝트에 대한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밈 코인이 ZAP을 통해서 런칭을 하는 경우에는 총 수량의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이거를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staking을 하면은 여러 가지 보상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기 사이트에 staking이 없지만 상장을 하기 전 또는 상장 직후에 staking 페이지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을 보시고 staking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트, 즉 노드를 구매한 사람들에게는 staking을 하게 되면 여기에 대한 multiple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볼트 staker를 위해서 씨티제트엔 nft 십 퍼센트를 포함하여서 볼트 전용 airdrop을 예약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nft 같은 경우에는 이걸 소유를 하고 있으면은 독점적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총 팔천팔백팔십팔 개가 발행이 되기 때문에 희소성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노드를 구매한 사람들에게는 계속 계속 혜택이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Labs에서 이 launchpad가 또 진행이 될 예정인데, 첫 번째 프로젝트는 플렉스라는 프로젝트가 될 텐데 총 수량의 삼 퍼센트가 ZAP 코인을 staking한 사람들에게 분배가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올해 내로 출시가 된다고 하니, 어, 만약에 ZAP을 staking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상장을 할 때 지금까지 본인이 채굴한 코인을 전부 다 받을 수 있냐라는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 전부 다 받을 수 있다고 지금 재단에서 확인을 받았고요. 첫날 전부 다 팔아도 되고 staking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려사항이 사람들이 그런데 왜 ZAP 상장 가격이 왜 이렇게 낮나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바이빗에서 가격을 정하는 부분이고, 바이빗에서 이렇게 상장 가격을 조금 낮춘 이유는 상장 펌핑이 크면 클수록 사람들에게 이목이 쏠리고 그러면은 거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의도적으로 낮춰서 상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ZAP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블래스트 체인에서 베이스 체인으로 옮겨가면서 다시 한번 ZAP이 큰 관심을 받고 있고, 그리고 바이빗 아이디오에서 역대급 신청자가 몰리면서 시월 구일에 상장을 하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정말 궁금해지는 상황이고요. 앞으로도 ZAP이라는 launchpad를 통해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물량이 꾸준히 생성이 되기 때문에 상장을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닌 수익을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follow-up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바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